안녕하세요. 사금나라티비입니다. 제가 어제 포천 쪽에 사금 탐사를 나갔는데 그때 어느 분이 주민께서 구경을 나오셨습니다. 그래서 그분과 잠깐 대화를 나눴는데 놀라운 말씀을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그분이 오십 년 전에 지금의 그 천호동, 풍납동 그쪽 지역에 그 내화벽돌, 그러니까 진흙으로 벽돌을 찍어서 불에 구워서 빨간 벽돌 만드는 그런 공장이 그 지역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주인이 그 반죽을 하다가, 반죽을 하다가 그곳에서 금을 발견을 하고 아주 많은 금을 채취하면서 그분이 일약 거부가 되어서 천호동 지역에 백화점도 짓고 또 국회의원도 어, 지낸 그런 아주 유력 그 인사가 되었다는 그런 말씀을 잠깐 들어봤습니다. 그래서 그분과 잠시 그 대화했던 그런 내용과 또 오늘 아침에 제가 그분과 잠깐 통화를 할 수 있었습니다. 사금 탐사에 참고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분 말씀에 의하면 진흙 속에서 사금을 발견을 하고 그 사금 채취를 어떻게 했느냐 하면 우물물을 퍼서 진흙을 계속 씻어내면서 그곳에서 사금을 찾았는데 사금이 어떤 모양으로 나왔습니까? 제가 물어보니까 고기 비늘처럼 그렇게 얇은 형태로, 비늘 같은 형태로 이렇게 채취하는 장면을 옆에서 구경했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진흙이 지금 우리가 말하는 감토층인지는 그거는 제가 알 수는 없고요. 어쨌건 진흙 속에서 그렇게 다량의 황금을 발견을 해서 그분이 아주 거부가 되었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참조하시면 좋겠습니다.
아, 됐어요.
예.
네, 사장님, 난 낚시하시는 줄 알고, 무슨 고기가 다 나오나 해서.
아이고, 나 이거, 예. 나, 나, 그, 성내동.
예.
아이고, 그런 데 하나 발견하면 좋겠네.
그리고 그러니까요.
아이고, 참나고.
이 사람은 우리 거 운전하다가 벼락 잡아 벼락 잡아.
예. 그러니까, 아이고야. 나 그 소리 들으니까 뭐, 그러면 저, 어디 진흙탕 찾아가고 싶은데. 예. 자, 조심해 가세요. 예, 예. 제가 유튜브 하잖아요.
예예.
유튜브 하는데 그 인제 그 금이 어디서 나오나 이런 거 인제 궁 궁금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보니까.
예.
그래서 어제 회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거기 그쪽에 인제 금이 인제 많이 나왔다고 그랬잖아요.
예. 예. 거기, 거기가 성내동이 아니 풍락동인가 성내.
아아 그렇더라고요. 제가 지도를 보니까 몽촌토성 있죠, 몽촌.
예. 예. 예.
올림픽 공원.
예.
그쪽 부근인 것 같더라고요.
그, 그, 그때 아니 그쪽 방향 아니고 천호 그 옛날에 그 사이에 끼 있어요.
네.
풍락동인지 성내동인지 모르겠는데 그 강변 있는 데가 성내동이라고 치는 건가? 그 동, 그,
성내 성내동이 저 천호동하고 풍납동하고 중간 같더라고요.
예, 예, 예. 그러면 그 성내동이었었는데 예, 옛날에.
근데 지금은 뭐 거기 차 저기 완전히 주택들로 다 들어서고 네네네.
왜? 예, 그, 그렇죠. 예.
그 발견된 게 싸라기처럼 저 이렇게 발견이 된 건지 아니면 덩어리로 이렇게 나온 건지 궁금해할 것 같더라고요. 이 지금 음.
아니 그 진짜 그저 그 저 뭐로 나온 거예요? 그 저 가루로.
가루로. 음.
예, 그래서 흙 그때 그 캘 때 가서 봤는 그저 뭐 그때는 우리가 그 같은 계통이니까 이제 가서 이제 그
네.
그 저, 그저.
오청준 씨인가.
그, 그 사람 그 그 거기 그 사장인데 이제 그 가서 그 공장에 가서 이제 봤거든요.
네네.
이제 봤 이제 그 여러 번 가서 구- 구경했는데 그 그 저 흙탕 그 우물 있잖아요, 우물.
네. 지금 네.
저, 저 그냥 조그만 그 연, 그 우물 파고 거기다 막 흙탕물 이제 흘러내려 이제 그 해서 내려 보내더라고 그게.
네. 아 우물에서 흙탕물 흘려 내려 보내면서 거기서 그 사금 찾는 거하고 똑같은 방법으로 추출했나 그렇게 추출했군요, 그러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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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근데 그때는 그 많이 그 저 그, 그, 그 금색깔 나오는 게 있잖아요.
네.
그 가, 가루가 많이 그냥 이제 그냥 이제 쫙쫙 내려갔어요. 이제 그저 많이 그저 그 눈에 보였어요 이제 그냥. 우- 그래서 양이 많이 나왔다고 거기서.
네네. 그래 네. 그래서 지금 저 진흙층에, 진흙층에 사금이 많이 이 있다는 그런 얘기들이 많이 돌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어 그런 음 그렇게 생각하면 되겠네요. 진흙 속에서 예 금이 그렇게 많이 나왔다.
예, 그렇죠.
어 그게 저 성내동 네네네.
그러니까 그, 네, 그렇죠.
성내동 쪽이었고 지금은
그래서 우리도 흙을 이렇게 파보면은 어떤 데는 그 흙이 그 저 그 금 비늘 있잖아요.
네. 네.
비늘 비슷하게끔 고기 비늘 비슷하게끔 이제 그런 흙들이 가끔가다 나올 때가 있더라고요.
네네네네네.
우리는 그냥 모르는 게 그냥 막 벽돌 쓰는데 막 써보니까 이제. 예.
<laughs> 아이고 그래서 지금 제가 인제 스 사금나라 티비라고 그 사금 캐는 거를 지금 유튜브에 올리고 있는데 인제 <laughs> 네.
예. 예. 유- 유튜브 한번 들어가 봐야지 뭐. 들어가 들어가 볼게요. 어디 사용하는 방법을 모르니까 그냥.
아니 거기 저 직원한테 유튜브에 사금나라 티비
예. 아, 사금나라 티비. 예.
예 그렇게 열어서 보시면은 볼 수 있고요.
예. 예, 그래요. 그렇게 보, 봐, 봐봐요.
네네네. 네. 그렇게 그러면은 아이고 난 회장님이신지 모르고 <laughs> 어제 이렇게
예. 사, 사금나라 티비요.
네네네네네.
예, 유튜브에. 예.
네.
예, 그래요. 예. 한번 자, 자주 볼게.
어제 잠깐 가서 뵀더니 아이고 규모가 굉장하네요.
예.
그거 세우시냐고 애 많이 쓰셨겠네요.
아유, 저희 이 계통이 한 오십 년 이상 있어서.
글쎄, 글쎄.
<laughs>
아이고 그래도 누구 이렇게 벽돌 필요하신 분 있으면 한번 연락해 보겠습니다.
예, 예.
네.
네, 그래요. 그 여기 와, 왔을 때 들려요.
네.
저희, 저, 우리 그, 저, 공장, 식- 이제 식당도 있고, 또, 이제, 예,
네. 네네네. 아이고 규모가 굉장하시더라고요.
예. 알겠습니다. 예.
네네네.
예, 그래요.
감사드립니다, 회장님.
예, 예.
네네네네. 지금도 어디엔간 이렇게 감추어진 사금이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